저는 이제 한 세 시간 후면은 AICPA FAR exam을 보러 가는데요. 지난 칠 일 동안 유튜브의 유자도 꺼내지 않고 빡세게 공부를 했는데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여섯 가지로 정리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직장인 직장학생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문제 풀기였습니다. 의외로 제 주변에 문제를 많이 안 풀고 시험을 보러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공부한 그 지식을 문제로 푸는 거는 저는 별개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많이 알아도 이 지식을 문제로 풀지 못하면 솔직히 소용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도록 노력을 하는데요. 어, 저는 베커를 갖고 공부를 했는데 베커에서 나온 기출 문제들이나 이런 practice 문제들을 거의 한 네다섯 번씩은 풀었던 것 같아요. 또 문제들이 정형화되어 있잖아요. 같은 컨셉으로 너무나 또 다른 문제를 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 익숙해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영혼 없이 문제만 푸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풀 때 아, 출제자의 의도는 무엇인지, 여기서 내려는 함정은 무엇인지, 보기들은 어떻게 갈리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어, 생각나는 거는 살짝 노트에 적어 놓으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시험 보기 전에 이 문제들의 유형들을 좀 파악해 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 디테일에 관한 건데요. CPA exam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예요. 칠십오 점 이상을 받으면 패스를 받는 건데 오십 점으로 떨어지면 그냥 아, 내가 또라이였구나 이러면 되는데 칠십사 점으로 떨어지면 너무나도 억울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일, 이 점은 그날의 컨디션, 이런 디테일 부분에 의해서 크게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디테일에 어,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특히 마스크를 쓰고 문제 푸는 연습을 했어요. Practice exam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시험을 볼 때 마스크를 꼭 껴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를 끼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적응하려고 그냥 시험 보다가 처음 마스크 끼고 막 시험 보는데 막 짜증나면은 이 집중도가 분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어, 체험하는 식으로 어, 마스크를 끼고 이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earplug도 저는 항상 착용을 하고 이제 practice exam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처음에 이 computer based test를 봤을 때는 그냥 갔거든요. 그냥 갔는데 이게 제가 보는 시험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시험을 봐요. 뭐 간호사 하시는 분들도 오는 것 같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이 타이밍이 다 다르기 때문에 타이핑하는 부분도 있어요. 에세이 쓰는 부분들도 있어서 제가 막 문제 풀 때 타이핑 소리가 듣기 거슬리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거기 noise canceling 헤드폰이 있어서 그걸 꼈는데 한 두 시간 끼니까 엄청 귀가 아픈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는 저는 이 earplug를 꼭 챙겨가는데 이게 낀 거랑 뺀 거랑 확연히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연습 문제 풀 때도 조용하지만 끼고 어 이제 푸는 연습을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컴퓨터 시험이니까 컴퓨터로 문제를 푸는데 이제 연습종이 있잖아요. GMAT 같은 경우는 이 코팅되어 있는 거에 사인펜 같은 거를 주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불편했던 기억이 나요. 어, 그래서 저는 일부러 왜 각자 다들 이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쓰지 않고 그냥 종이에 불편한 것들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그 연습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간과해야 되지 않은 거는 이제 바이오리듬인데요. 바이오리듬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아침에 시험 볼 때 중요하고, 저는 처음으로 이제 저녁에 보거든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시험 스케줄 잡는 것도 쉽지 않았고, 어, 저는 이제 earning 시즌이 딱 끝나고 바쁜 시즌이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만 리뷰할 수 있도록 하고 시험을 보자라는 어, 계획으로 이제 오늘 잡았던 건데, 어, 다섯 시밖에 시험이 없어서 다섯 시에 시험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바이오리듬을 맞추려고, 다행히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어, 일을 안 갔으니까 다섯 시부터 이제 practice exam, 베커에서 주는 딱 그 practice exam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틀 동안 어, 풀었고, 기상 시간, 밥 먹는 시간 이런 것도 이렇게 바이오리듬을 좀 다섯 시에 맞추려고 네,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늦게 시험 보는 거는 처음인데, 어, 당일날 너무 아침부터 공부를 너무 많이 하면은 나중에 번아웃 될 것 같더라고요. 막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 갔는데 막 아, 문제 보기도 싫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여유 있게 그냥 노트 적어 놓은 것들 그냥 가볍게 훑어보는 정도만 하고 시험을 보러 가려고 어, 이렇게 계획을 했어요. 이것도 디테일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씨피에이 시험 같은 경우는 multiple choice는 서른세 문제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서른세 문제 나와서 총 육십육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제 풀 때도 일부러 서른세 문제에 맞춰서 풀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왜 한 문제 풀고 막 답 맞춰보고 이러잖아요. 저도 평소에는 그러는데 이 마지막 일주일 동안은 육십육 문제를 풀 때까지 답을 안 볼 수 있는 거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그냥 쭉 풀고 또 답 맞춰보고, 어, 그리고 또 육십육 문제 쭉 풀고 답 맞춰보고, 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풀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드디어 시험 당일인데요. 결과에 어떻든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했고 많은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어, 그냥 운이 따라준다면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후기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